안녕하세요. Freehan 윤월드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집에서 소고기하고 엄마가 냉면을 해준대요. 그래서 어, 지금 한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 되는데 먹으려고 합니다. 색다른 냉면입니다. 냉면이 이렇게 생겼어요. 엄마가 이렇게 해줬어. 클렌즈 냉면이라고 이름을 붙여야겠다. 클렌즈. 요즘 대세인. 이거 잘라볼게요. 이 정도만 자르고 소고기는 지금 굽고 있습니다. 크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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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저 아니 기지개 켜네. 완성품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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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. 완전 제트기네, 제트기. 제트기, 제트기, 빨라. 제트기. 빨라, 크림이. 빨라, 빨라. 아!
어떻게 이렇게 빠르냐. 크림.
그래서 그게 이제 한 반에서 한 이 정도 그렇게 안 보이는데.
다른 거 없나?
그렇다고 또 혼자 놔두고 가기는 그렇잖아.
고갑이 좋더라고요.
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일본 정원 같은 거 이런 걸 막 보고 싶어 하니까.
음. 구십팔 년도에 갔거든.
고기 좀 이따가 올려주세요.
구십팔 년도에 가갖고 오 년 정도 있다가 나왔거든.
이럴 때 안 있잖아.
돈 많이 벌었네. 돈 많이 벌기는 많이 줘야 많이 벌 거야.
네가 어느 정도 갔다 오니까.
햄치즈 스페셜, 그리고 어, 이게 햄치즈 포테이토를 이삭 토스트에서 시켰습니다. 일정 가격 이상 시켜야 배달이 오니까 혼잔데도 이거 세 개 시켰어. 토스트 세 개. 그 중에서 하나는 세트. 이렇게. 짜란. 클래식하면서 딱 푸짐한 정통 그런 토스트 느낌. 한국의 맛, 한국의 토스트. 먹겠습니다.
함양에 맛있는 게 있어요?
맨 처음에 거기 그냥 가려고 했었는데 가다가 근데 이거 먹고 나면 어차피 못 먹지 뭐.
가다가 먹어. 놀다가 저녁에 가가 다섯 시에.
<laughs>
깜깜하잖아.
다섯 시에.
어, 아니 뭐 그렇게 꿀꿀이 오래간만에 꿀꿀이 가서 약간 오리고기 먹자고.
어디? 꿀꿀이?
오리 꿀꿀이?
함양 오리꿀꿀이.
그냥
꿀꿀이가 어디지?
오리 꿀꿀이라고.
맛있나 보네.